안녕하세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평촌오비즈타워 코너 확장 사무실입니다. 십육 층에 자리한 코너 호실로 네, 탁 트인 관악산과 네, 청계산 뷰를 감상할 수 있는 쾌적한 업무 공간입니다. 추가로 확장된 삼십이 평 발코니 공간 덕분에 더 넓고 쾌적한 실사용 면적을 자랑하고요. 유리 강화도와 도어락, 엘이디 조명 등 깔끔한 인테리어가 이미 완비돼 있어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룸 두 개, 창고, 탕비실이 분리돼 있어 업무에 최적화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오비즈공원과 연결된 쾌적한 녹지 환경은 물론 다목적 휴게실, 뭐 대형 회의실, 뭐 상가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돼 있어 직원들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습니다. 주차 삼 대 가능, 인덕원역 도보 십 분 거리로 교통 접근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팔백만 원, 월세 백팔십만 원이며 유월 이십팔일 이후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비즈니스의 시작과 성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